이거 준대요?
3개 이상 하시고 마지막 저기 가서 새총소 기념품 받으세요.
아, 저거 주는 거야?
아. 뭐야, 왜야? 니가 다 하는 거 아니야?
네, 인원수 체크라서 한 번에
아,
아.
찍어달라고 했어요.
그러면 5명이 다 주는 거예요?
4, 5, 6, 7. 자, 눈 떠주세요. 아직. 자, 한 사람 앞에 4개씩 가져갈 건데, 아직. 자, 흔들거나 뚜껑을 열어보면 안 돼. 자, 앞으로 이렇게 조용히 끌고 가는 거야. 근데 우리 애기부터 먼저 가져가자.
것이 아니고 그냥 이렇게 곤충 같은 거 막 예를 들어서 뭐 소금쟁이 이런 가짜 하나 만들어 놓고 저까지 보내주는 거 하면 되겠다.
마름.
이거.
아, 우와.
마름이라는 씨앗이고요. 이거는 진짜, 진짜.
가짜인가, 근데? 진짜인가?
아, 진짜인데, 아.
오. 마름의 씨앗, 연꽃.
근데 마름의 씨앗은 특징이 박쥐 모양을 하고 있어요.
그래서 박쥐 장난감인 줄 알았습니다.
진짜예요.